근데 질문하려는 내용이 여기 지금 나온 순서하고 비슷해요. 안 그러면 여기 어?
어, 숙제, 숙제 문제 질문입니다.
어, 그러면 저 밑에 등록시켜.
아, 네, 알겠습니다.
순, 순서대로 지금 답하고 있어가지고. 음, 이거 아니라 그랬죠. 미분방정식만 적으면 된다. 초기 조건을 항상 고려해 주, 주라고 했어요. 영인지 뭐 steady state에서 왔는지 초기 조건이 다 언급이 돼 있어. 음, 미분방정식이라 그랬죠. 음, 육 일에서 라플라스 변환을 저 어디서 하라 그럴 거예요. 처음에는 미분방정식만 가지고 한다. 아마 이걸 올릴 거예요. 이거. 이 파일을 올릴 테니까 그거 보세요. 자, 이제 숙 질문 다 했나?
교수님,
예.
그 초기 조건 모두 고려하면은 그 값이 안 나오고 변수로 나오잖아요.
어. 어, 어, 그, 그러다가 나중에 입력을 넣으면 숫자로 나오겠죠.
숫자로 안 나오고. 어, 아, 그러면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sin t로 넣는다 하면은 그냥 초기 조건이 sin t에 맞게 영이고 뭐 그런 거네요.
그렇지. 그러니까 전류는 영이고 뭐 미분 디아이디티는 또 어떻게 되고 계산이 나옵니다. 그게.
아, 네네. 감사합니다.
음. 음, 이거 삼각함수로 적어야 될 거예요. 삼각함수. 이 함수는 복소수 할 때 쓰는 거고, 그게 이제 real로 바뀌면서 사인, 사인 코사인으로 바뀔 거예요. 그래서 에너지는 삼각함수로 적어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질문 있는 사람 또 하세요. 질문 내가 답, 어, 있다. 인덕터. 어, 잠깐만. 요건 자기 에너지다. 자기. Magnetic field에 들어가 있어서 그렇죠. Capacitor, 전기. 이렇게 되죠. 한원준 학생 있나요?
네.
어, 질문하세요. 추가.
아, 일 강이었을 때 저도 강의 들으면서 inductor랑 capacitor 에너지가 모두 자기 에너지라고 말씀하신 기억이 나서.
음, 음. 어, 그 증거를 대, 대, 들고 와. 그, 그래서 잘못 말한 거요. 그리고 inductor는 전류. 그 전류는 저기 magnetic field 자기, capacitor는 어 차지, 전압. 그래서 electric field, electric field잖아. 여기는 magnetic field, 그제? 그래서 low frequency에서는 분명히 구분이 가능하다.
아, 그러면 low low frequency가 아니면은 구분이 안 된다는 말씀.
High, 어, 어. 어, 섞, 섞여 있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EM wave가 있잖아요. EM wave는 두 개 같이 다니잖아. 그제? 이엑스하고 에이치와이하고. 얘가 이제 파워를 전파하잖아. 그죠? 얘들은 섞여 있다. 근데 low frequency는 다 구분이 돼 있죠. 그제? 따로, 따로, 따로 존재한다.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질문 다 했나요? 보자. 질문을 다 했죠? 어, 하나 더 있다. 음. 왜 안 내려감? 에휴, 뭔가 이상해졌다. 저장한다고 그러나? 어, 이제 됐다. 그러니까 이 저 조규민 학생 질문이 실제는 실수밖에 없어. Real world는 실수인데 지금 우리가 저 복소수를 쓰면 편리한 게 있다는 거죠. 사실은 복소수라는 게 실수 두 개의 조합이죠. 복소수는 항상 보면은 시, 이게 저 움직이는 게 다 이래 따로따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실수 두 개의 조합인데 왜 이렇게 하냐 하면은 그래서 항상 이거 따로따로 돼요. 예를 들어서 어떤 H에다 넣어도 항상 실수 실수 이렇게 다 구분이 되게 나오죠. 이걸 복소수 입력을 넣어도. 근데 왜 이렇게 하냐 하면은 이게 계산하기에 상당히 편리하다. 계산 두 개를 하지 않고 계산 한 개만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기본적으로는 어떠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사인 오메가 t를 딱 넣었는데 이 시스템에서 어떤 저 우리 그거에서 얘가 저 A 사인 이 LTI 시스템이에요.
사인 오메가 t 빼기 파이 이렇게 딱 나와. 그래서 이게 계산이 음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예를 들어 요거를 저 우리가 복소수로 표시하면은 exponential j 오메가 t t의 너는 imaginary part고, 그러, 그런데 요거는 보면은 요 a가 물론 실수죠. a하고 파이는 실수다. a exponential j 오메가 t exponential 마이너스 j 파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이게 뭐가 편리하냐면은 지금 시간 의존성을 떼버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표시가 되니까 지금 너는 일이야. 그냥 일. 왜냐하면 요거 빼버리면 얘도 빼버릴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복소수로 하면은 어 저 나중에 이게 일 들어가서 저 이 LTI 똑같은 LTI 시스템에서 A exponential 마이너스 J 파이가 나왔다는 거지, 출력이. 그죠? exponential J 오메가 T가 필요 없어. 그래서 복소수가 편리해서 우리가 쓴다. 계산이 훨씬 편리해요. 조규민 학생 있어요?
아, 네.
어, 그래, 질문하세요. 추가.
그러면 그게 그냥 실, 그 그냥 그냥 계산 편의를 위해서 그냥 허수를 사용한다, 그냥 이렇게 실질적인 그 물리값이 의미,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그 계산 편의성을 위해서 사용한다고만 생각하면 되는 건가요?
맞습니다. 얘가 얘가 진짜 답이야. 얘는 그냥 중간 과정이죠. 지금 내가 이렇게 계산해놔도 이게 에, 최종 결과가 아니잖아요. 그죠? 계산은 이렇게 복소로 다 해놓고서 나중에 요 복소수 값이 나오면 여기다가 대입해가지고 실제 이걸로 환산해야 되잖아. 그죠? 그래서 계산이 상당히 편리하다. 복소수를 쓰면. 이게 뭐 식이 이게 되게 복잡해져요. 이걸 다 끌고 다니려면 사인 t, 코사인 t 뭐 이런 게 복잡하잖아. 그죠? 그 과정을 생략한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laughs> 질문 하나 더 들어왔네. 오케이. 어, 이 사람 말 맞습니다. 일 라디안 시간이라는 게, 그러니까 일 라디안 시간을 뭘 말했냐면은 일 라디안 시간은 약간 더 정확하게 말하면 주기하고 관계 있죠. 주기.
자, 주기다. 주기. 주기가 t. 반복되는 신호니까 주기가 있죠. 그러면 얘는 이 파이 라디안이다. 그러면 일 라디안은 얼마일까? 이 파이분의 t 시간이죠. 얘가 일 라디안 시간이다. 이렇게 정의했어요. Q 정의할 때 이상하게도 일 라디안 시간을 들고 와버려가지고 이렇게 이, 이, 이 시간 동안 정의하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sin t 같으면은 주기가 얼마예요? 이 파이지. sin t. 주기 t는 이 파이. 그렇게 되잖아. 그죠? 주기 t는 이 파이 sec. 그 다음에 일 라디안 시간은 일 초죠. 일 초. 박현우 학생.
네, 교수님.
예, 질문하세요. 추가로.
네, 그러면 숙제 육 다시 일 번에 육 번과 칠 번을 보면은 그 원래 한 주기 동안 소모한 에너지를 이제 칠 번에서는 일 라디안 시간 동안 소모한 에너지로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냥 그렇게 이 파이 나눠주고 단위 변환만 해주면 될까요?
음, 그렇게 되죠. 왜냐면은, 이, 저, 왜 그렇게 했냐면은 평균 에너지는 주기로 정의가 돼요. 그러니까 소모하는 평균 에너지는 주기당 나와요. 주기. 주기당으로 항상 정의돼. 그러니까 항상 이 파이 라디안당 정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칠 번은 왜 하는 건가요? 칠 번.
칠 번. 나중에 쓰려고 하는 거지. Q 구하려고 할 거예요.
아,
저 뒤에서, 뒤에 보면은 칠 번을 언급해가지고 quality factor 구하라는 말이 나올 거예요. 어딘가. 나오지 않나 몰라. 보자. 이, 이게 칠, 이게 칠 번이죠. 칠 번을 써서 하라는 말이 없어졌나? Q 구할 때 써야 되는데.
아, 오 번, 육 번이 아니라 팔 번에서 오 번, 육 번이 아니라 칠 번인가 봅니다.
오와 육이다. 오, 육. 어, 저기. 어, 오, 육, 칠 해야겠는데, 그제? 오, 육, 칠. 이거 잘못 썼다.
아, Q의 factor 계산이군요.
어, 칠도 있어야 돼. 육은 중간 과정이고, 그럼 오와 칠이라 하면 되겠네. 그제?
네,
오, 칠이라고 하자. 왜냐면은 육은 중간 과정이거든. 그래서 오, 칠을 어, 어디다가 적어 놓읍시다. 아마 늘상 같은 관계가 아마 여기도 어디 있을 거예요. 얘도 칠인가 보다. 음, 칠. 칠 맞겠지? 그래, 맞네.
그럼 팔 번 문제에서 나온 Q, 그 quality factor 정의가 원래 Q의 정의가 맞나요? 그 강의에 있는 자료에서 정의한 Q랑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음, 어, 보자. 이거하고 같은지 한번 봐봐요. 그러니까 quality factor의 정의가, 아, 잠깐만, 이 지금 자꾸 느려짐.
잠깐만요. Quality factor 정의가 이 정의인데 그거하고 다른가요? 잠깐만 있어봐. 어, 여기다. 오. 이게 quality factor 정의거든요. 이, 이거하고 달라졌어요? 어딘가에서?
아니요, 그 강의 자료에 있는 막 공진주파수랑 bandwidth로 정의한 quality factor랑 같은 건가요, 이게?
음, 같을 거예요. 같이 나와야만 돼.
아, 아, 네.
그 quality factor 정의는 하나밖에 없어. 그 예를 들어서 quality factor를 정의하는데 이거 알엘 이런 데도 정의를 하거든. C도 없어. 심지어 공진도 안 되잖아. 그치?
네네.
예, 여기서도 정의해. 내가 아마 이게 이렇게 quality factor 이렇게 나와야 돼.
아,
예를 들자면. 어떤 어떤 오메가 제로에서 자기 공진 주파수도 아직 없잖아. 그제?
네.
근데 나중에 쓰려고 공진 주파수를 정의해서 이게 공진되나 봐, 어딘가에서. 그래서 심지어 어 여기서도 이런 회로에서도 이 정의를 하면은 이 Q 값이 나와요. 공진 주파수 없어도 나와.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오케이. 이제 질문을 다 했나요? 보자. 어, 하나 더 있다. 아까 했잖아. 이, 이 학생은 아까 저 답을 보여주러 가자. 아까 quality factor 정의는 했는 것 같은데? 안 했나? 식에서 그냥 정의돼 있죠. 예? 보자. 어, 식이 어디 갔나요? Quality factor 정의 어디 갔죠? 앞에서 했나 보다. 숙제에서 했나? 잠깐만요. 숙, 퀴즈에서 했나? 음, 그냥 새로 쓰자. Q 정의가 어떻게 되더라?
그 이건 저 second order 시스템이죠, 물론. 알엘씨가 예를 들어서 알엘씨면 second order 시스템으로 표시가 되는데 이 식에서 이게 Q다, Q. 그 Q를 나중에 따져봤더니 아까 그 Q하고 같다는 거지. 저장되는 최대 에너지 나누기 일 라드 시간 동안 소모 에너지. 이 Q가 저 Q라는 거죠. 보자. 조규민 학생 퇴근했어요.
아니요.
어, 그래. 또 질문해 보세요.
그 이 특정 상황에서 Q가 이렇게 된다라고 그냥 정의가 돼 있는 건가요? 이 전달 함수에 대하여?
음, 음, 전달함수에서 Q는 이렇게 돼야만 돼. 얘하고 같고 나중에 따져보면 같아.
아, 아, 네.
오케이.
교수님, 교수님, 그 사소한 질문인데 전달함수는 이제 에이치제이 오메가에서만 정의가 되는 건가요?
예. 어.
아니면 라플라스 tran, transform을 했을 때도 transfer function이라고 얘기할 수 있나요?
어, 두 번째 케이스죠. 그러니까 전달함수는 에이치에스잖아. 그죠?
네.
그래서 이, 이건 타임 의존성을 이렇게 가정하고 있어요. 전달함수를 할 땐 늘상 어, 시간 의존성은 이거밖에 없다 이래 가정하고 있어요. 다른 시간 의존성은 없다, 없어야 지금 전달함수가 나오죠. 요 가정.
그러면
그러니까 라플라스 변환이 이게 바로 라플라스 변환이잖아. 그죠? 아.
네.
Fourier transform 가면은 J 오메가도 자기도 이제 되죠. 그죠? 왜냐면 이렇게 대입해 버리면 얘는 그냥 기본적으로 라플라스 변환을 변환해서 쓰는 거고 이 exponential 에스티가 에이치제이 오메가는 Fourier transform이나 Fourier series, 그죠? 푸리에.
그럼 에이치에스에서 에이치제이 오메가로 바꿀 수 있는 조건이 steady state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어. 아니야. 그러니까 steady state하고 비슷한데 sine wave예요. Pure sine wave. 진폭이 일정한 sine wave는 이제 J 오메가죠. 예를 들어 시간에 대해서 사인처럼 이렇게 진폭이 일정하잖아. 그죠?
네.
요건 거 얘는 뭐 이상한 sine wave죠. Decaying하고 exponential decaying하고 그러잖아.
네네.
예, 그, 그러니까 그게 다르죠. 얘는 시그마가 nonzero인데 negative든지 얘는 시그마가 제로야. 그러니까 얘, 어,
라플라스가 좀 더 일반적인 해석이 가능하고 이제 pure sine wave 같은 특정 경우에는 에이치제이 오메가에서 해석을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이시죠?
음, 어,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예, 그래요. 이제 질문이 다 했나 봅시다. 왜 안 됨? 음. 예, 그래요. 수고했어요. 마치겠습니다.